Legendary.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마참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브롤볼 최고의 공격수 top 5입니다. 어떤 brawler들이 브롤볼에서 최고의 공격수로 뛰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5위는 모티스입니다. 모티스는 평타가 곧 이동기인 brawler인데 미코에 비해서 좀 더 단단한 편이라 공격수로서 좀 더 좋습니다. 순식간에 드리블을 하거나 하지는 못해도 궁극기 없이 드리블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격수로서 충분히 좋은 편이죠. 대신 수비 능력이 없어서 공격에 올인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4위는 엘프리모입니다. 브롤볼 최고의 brawler라고 해도 무방하죠. 수비는 정말 좋지만 공격 역시 엄청나게 좋은데 착지 지점을 정할 수 있는 궁극기를 가졌기 때문에 드리블도 가능해서 공격수로도 엄청 좋은 brawler입니다. 수비 공격 둘 다 좋은 만능이라 브롤볼에서 엄청 좋죠. 3위는 스튜입니다. 다른 brawler들과 다르게 드리블은 힘들지만 궁슛이라 불리는 궁극기 슈팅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슛과 다르게 궁슛은 좀 더 멀리 날아가고 속도도 빨라서 골대가 좀 벌어져 있으면 보고 막기가 힘든 수준이다 보니까 궁슛으로 꿀빨기 제일 좋은 brawler가 스튜입니다. 2위는 에드거입니다. 극단적인 공격수 brawler입니다. 다른 드리블 되는 brawler와 달리 체력이 낮고 공격을 해야 피흡으로 어느 정도 받는 딜을 상쇄할 수 있는 brawler라서 공격에 모든 걸 걸어야 하는 brawler죠. 그 대신 궁극기 자체가 이동속도도 빠르고 이동거리도 적당해서 드리블에 아주 좋습니다. 1위는 데릴입니다. 궁극기를 채우기가 엄청 쉬운 brawler고 궁극기 이동거리가 딱 기본 슈팅하고 궁극기를 그 방향으로 쓰면 딱 맞게 들어갈 수 있는 사거리라서 드리블하기 정말 좋죠. 예전부터 꾸준하게 1tier 공격수로 쓰이는 brawler지만 반대로 수비는 엘프리모나 프랭크에 비해 많이 안 좋은 편입니다.